패션은 박지민. 옷 사러 어서와.
프리데스크의 상큼한 봄바람을 일으키겠습니다.
<gasps> 자, 일단 김민호 씨의 프리데스크 의상부터 먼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데스크 어떤 스타일 입어야 돼요?
지금까지는 약간 보도 시사 쪽이기 때문에 차분한 옷을 저희가 선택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변신을 위해서 화려해도 될 것 같아요.
어...
확 뛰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내가 먼저 골라줄게. 아, 이런. 어, 이거 어때? 써봐, 써봐.
독특한데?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와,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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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헉! 아니, 이거 좋네. 포인트는 줄 수 있지만 거부감은 주지 않는 그런 걸 찾아볼게요, 제가. 이거 완전 프리데스크 옷 엄청 많네.
<laughs> 아니, 이건 그냥 기존에 제가 많이 입었던 스타일인데요?
아니, 이런 셔츠가 힙하고 트렌디하고 예뻐.
우와, 이거 진짜 특이하다.
그치? 이거 예쁘지 않아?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지드래곤 느낌이야.
아.
헉! 오빠, 이거 너무 특이해.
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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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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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것도 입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근데, 저희, 저희, 저, 박지민.
그리고 저 이거 입어보겠습니다. 이거.
너 근데 약간 주인장 같다.
어. 오빠, 오빠!
어, 사장님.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일 점 이, 일 점 이, 일 점 이.
두, 두, 두타요 밀리오레예요.
딴 거 물어보지 말고.
박지민 씨가 세 벌의 옷을 골라주셨는데 한번 제가 입고 <laughs> 어떤 느낌인지 한번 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야, 타짜야, 타짜야. 아, 고스톱 너무 잘 칠 것 같이 생겼어. 어떡해?
고마다.
또 모자가 하나 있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저기 빵 모자가 있네요. 요거를 살짝 한번 써보시는 게
아니 근데 이거 웃기려고 하는 거야?
예쁘잖아.
예뻐?
어, 아니 맨날 평범하게 입지 말 말고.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 느낌 있어. 뭐라고 해야 되냐? 느낌 있어. 왜냐하면은 요즘 이런 스타일 없어. 이거 되게 옛날 스타일이라 생각하는데 요거를 요즘에 딱 입고 다니면은 너무 느낌 있다 이 말이지.
아니 잘 어울려.
어. 명품 브랜드 같아. 약간 발렌시아가 느낌이 나.
그래요? 어.
이거 이게 약간 징 이게
약간 말 탈 때 좋을 것 같아. 눈에 확 띄고.
레트로스럽고 느낌 있다. 바지가 약간 동생 거 뺏어 입고 나온 것 같아.
짧아 너무?
좀 짧네. 나는 이거 프리데스크 후보로 일단 저장하겠습니다.
그래?
이거 너무 괜찮다.
이게 통, 조끼가 통이에요. 이게 옷에 붙어 있어요.
붙어있어? 붙어있어?
따로 제가 입은 게 아니고.
어. 아니 이거 너무 이쁘네.
그래?
야, 완전 지금 이태원 클라쓰 느낌이야.
아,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다. 이거 사자. 왜 왜 왜?
근데 방송에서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왜?
밖에서 이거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로.
어, 진심.
아니, 방송 이거 카메라 앞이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아니 난 진짜 진짜. 기타 바로 딱 메고 아티스트 느낌이잖아. 여기 뭐야? 롯데월드에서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아틀레타는 이쪽입니다.
화려한데 예뻐.
음. 음.
아티스트 같다니까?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또 여름이 다가오잖아. 캐주얼한 걸 또 입어줘야 되잖아? 어때? 힙하지? 힙하지? 갔다 와. 아니 잠깐만. <laughs> 힙합, 힙합 추라고.
힙합 이거 힙합 아니야? 어, 뭔데?
와 이뻐 이뻐. 힙해 힙해.
이것도 마음에 들어.
아 그리고 바지가 진짜 힙하고.
아, 어떻게 이렇게 잘 골랐어?
<laughs> 아니 잠깐만. 너 나 왜 골라주는 대로 다 좋아하냐?
안 입어보니까 내가 잘 어울리는지 모르잖아.
어. 거울 봐봐. 진짜 이뻐. 아니 진짜 이뻐. 그 약간 지금 아이돌 연습생이 방금 막 안무 연습 빡세게 하다가 뛰쳐나온 느낌이야.
오!
아이돌 지망생이 지금 막, 어, 내일 데뷔해야 될 것 같아.
오늘 춤? 아, 사장님 오늘 <laughs> 저 춤 진짜 잘 춘 것 같아요. 내일 데뷔 되겠어요.
김민호 씨 집에 안 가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미쳤다.
집에 안 가냐고.
아니 사이즈 딱 맞아. 오, 이거 봐! 진짜로. 아니 저 농담 아니야. 바쁜 일 있으면 먼저 가고.
<laughs> 아니 지금 내 거, 나, 나, 나 사야 되잖아.
아니 진짜로. 아, 맞다 맞다.
벗어 그거.
이거 고르다 보니까 해가 졌어. 취한 건지 모르겠네?
야, 내 거, 내 거, 내 거. 아니 이거지 여자 거는 코디를 이렇게 해놓으셨네. 그냥 그대로 입고 나가도 되겠는데? 일단 환해야 돼. 분위기가 밝은 느낌으로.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장난치지 말고 나 방송에 입어야 된다고 지금. 이렇게 세트야?
아, 입으면
아, 색깔이 이게 지금 그리고 이렇게 세트야?
어.
야, 야 내가 잘 골라줬잖아.
약간 백설공주.
너 취향이 약.
아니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자가 약간 외국 사람들 많이 나오니까 유럽 쪽 가면 북유럽 쪽 전 세계인이 보는 프로그램에 약간 이런 느낌도
내 거는 내가 골라야겠어. 김민호가 고른 게 너무 별로여서 제가 고른 걸로 다시 입고 나오겠습니다.
그 얼마나 어? 잘 골랐는지 보자. 솔직히 여러분, 제가 고른 거랑 박지민이 고른 거랑 큰 차이가 없다는 거 보이시지 않으세요? 아마 입고 나와도 딱히 그게 다른가? 본인이 자신만만하게 한번 입고 들어갔으니까 결과가 어떨지 지켜봐 주시죠. 오, 이거 본인이 고른 거야?
어때?
아, 예쁘네. 아씨, 다르네 확실히.
하, 또 입고 올게. 이거는 약간 여기가 시스루인데 뭔가 보일 듯 말 듯한 섹시한 느낌과 우아한 느낌과 큐티한 느낌과 프리티한 느낌을 같이 줄 수 있는.
가격이 있는 여성복 매장에서 팔 법한 그런 느낌인데? 잘 고른다.
그러니까 아까 거랑 이거랑 비교하면 뭐가 나?
난 이게 더 좋긴 해.
어...
평소에 너한테 전혀 보지 못한 그 세련미를 옷을 통해서 좀 나오네 그게.
좀 애매한데? 말이 애매해.
<laughs> 어, 이거 예쁘다.
이거는 약간 포카리 스웨트 같은 느낌의 상큼하면서도 여성스럽고 큐티한 느낌을.
아, 이거 어디 지방에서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유- 유럽 지방, 유럽.
아,
그, 그 아이슬란드 약간, 그 약간 그 얼음 청량해.
뭐, 어, 익산 이런 데 아니지?
<laughs> 이거 특이하다. 이거 약간 중국 게스트 나올 때.
아니, 중국집이냐고.
이거, 이거. 이거. 지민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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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왜 왔냐, 여기?
네가 골라, 씨.
왜 왔냐고. 음, 아, 근데 옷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고르기가 남의 거는 잘 골라지는데 내 거는 고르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 이게 어때요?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다.
요거는 따로 여름에 또 입을 수 있어. 두 개를 샀지만 여름과 가을, 겨울까지 응용이 가능한 옷을 산 거야. 어떤 느낌인지 얘기해줘.
아, 빈말이 아니고 민들레 영토 알지? 박지민 씨, 집에 안 가세요?
아직 안 갔어? 아니야, 먼저 가라니까 왜 안 갔냐고. 너랑 나랑 유튜브 다 찍으면 이제 피차 볼 일 없잖아.
차를 하나로 타고 왔으니까 같이 가야지.
내가 버스를 타든 택시를 타든 알아서 할 테니까 걸리적거리지 마, 좀.
아, 진짜 다시는 옷 고르러 안 온다. 취향이 이렇게 달라서 진짜. 여러분의 저녁을 책임지겠습니다. 소통하는 재미 뉴스프리데스크 아나운서 김민호입니다. 아니, 많은 분들이 저의 패션에 대해서 지금 칭찬해주고 계신데요. 제가 이번 주말에 구제시장 가가지고 이거 직접 구입한 겁니다.